를 하는 곳에 현수막이랑 띠지를 달아놓긴 했어요. 일주일 전에. 근데 일단 모르시면 가다가 헷갈리거나 모르시겠으면 단톡방이든 에다가 톡을 남기세요. 제가 항상 보고 있을 테니까. 그래서 그 주위 사진 찍.
역시나. <laughs>
라고.
화이팅 화이팅.
음.
22km 답사 출발. 고고고. 어디서 알바를 많이 하시는지 알바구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가자.
이 코스만 버텨.
설마 이런 데서 알바하시는 분은 없겠죠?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지금은 2km입니다.
완주군에서 지원 많이 해줘요.
여기에서는
그래서 완주군이 부자라고 해서
직진할 거예요. 짠! 여기가 2.7 정도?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빠지셔야지 알바를 하지 않습니다. 여기 서 계시죠? 내려갈 거예요.
알바 천국.
알바 천국이라시면 여기서 기다려주셨어요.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이 단풍나무 길을 갑니다. 여기 한여름에도 그늘져서 엄청 시원해요. 여기는 들어가지 마시오 했으니까 어디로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이 길로 또랑을 건너갈 거예요. 3km 좀 지나선 이렇게 가야지 정상인 거예요. 너무 예쁘죠? 우와. 오, 물소리까지 예뻐. 여기를 갈 거예요. 안수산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요. 평지 없어요? 내리막 없어요? 무조건 올라가요. 이렇게 1.5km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더블바위가 나타나면 정상에 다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기 뻥 뚫린데 저기 안수산, 안수산 정상으로 고고. 짜잔. 그래서 우리는 서래봉으로 갈 거지만 그래도 왔으니까 안수산 정상 보고 가야지. 와. 자, 안수산 정상에서 요구르트 한 잔 때렸으니 서래봉으로 가보자. 응, 가. 와, 이쪽으로. 트러너의 매너. 너 지나갈게요.
네, 제가 빨리 갈게요.
<laughs>
트레일러의 매너.
뻥 뚫렸다. 다시 가볼까? 뛰어. 가! 가란 말이야! 빨리 가란 말이야! 이렇게 한낮인데도 응달이야.
시원해 보여드리네.
나무 때문에 그늘이 져 있어.
바람이 시원해.
그래서 이곳을 지날 때 시원함이 느껴져. 응?
저 봐라. 주변은 그늘인데 저 자리 혼자 햇빛 받아가지고 저렇게 자라 올라와 있어.
아, 그러네. 와, 자연의 신비다.
야, 이쁘지 않아? 이쁘지 않아? 딱 그 자리 햇빛 받았는데 그 자리에서 자란 거야.
그러게. 저 자리가 명당이네. 뻥 뚫려서 이쁘다. 우리가 가림도다. <laughs> 저기다, 저기. 저기가 서래봉이다. 여기서 한숨 돌리고 가볼까?
밧줄 타는 구간이 나타났다. 저 밧줄을 타고 올라가면 서래봉이지. 이렇게 밧줄 마지막 구간에 이쪽으로 가라고 떡하니 되어 있지. 아, 고마워라. 이거 다느라고 고생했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가볼까? 서래봉은, 아, 그래? 여기 서래? 아, 아니래? 가래? 아, 여기 서래? 어, 아니래? 가래? 섰다 갔다 하는 서래봉. 웃어줘, 제발. 여기가 진짜 서래봉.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갑니다. 고고고고고. 아, 감사해라. 잘 매달아 주셨어. 여기로 가볼까? 자, 이제 서래봉을 찍었으니까 내리막인가. 내리막 내려가고 임도를 만나도 내리막인가. 힘든 거 다 끝났네. 꿀이네. 가자. 캐시야, 가자. 힘든 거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먹으러 가자. 서래봉에서 내려가는 내리막 맛 코스. 아, 얼마나 재밌게요. 내리막 너무 좋아. 초라 올라왔더니 초라 내려가네. 내리막 맞지. 고고고고. 이정표가 있으니 봐주는 게 인지상정. 자, 36 가실 분들은 되실봉 쪽으로 쭉 가셔야 되고, 저희는 좀만 더 가다가 임도에서 꺾을게요. 자,
아, CP다, CP.
야, CP다, CP! 짠! 하고 CP가 나타나겠지? 하지만 지금은 없고. 자, 36km 지점 가시는 분들은 대시봉 쪽으로 가셔야 돼서 저기 가실 거고요. 저는 오늘 22km 답사를 와서 짜란짜란 이 길로 갈 거예요. 임도가 나타나면 오른쪽 22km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네. 자, 이 길로 임도 오도재까지 고고.
이곳은 22km 알바 최다 구간. 직진하시면 돼요. 직진 제발. 여기에 현수막을 달아 놓았어요. 안 돼! 그리 가면 안 돼! 그리 가면 안 돼. 무조건 직진. 고고고. 저리로 가면 커피숍 가는 거야. 다시 못 올라와. 힘들어. 커피 마시고 택시 타고 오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 철 구조물을 지나갈 거예요. 이곳에 오도재. 이것도 알바 최다 구간. 이 오도재 현판이 나오면 저리로 가면 돼요. 여기 현수막도 달아놓았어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알바한다고? 안 되지. 나쁜 거지. 자, 내려갈게요. 오도재 계단을 내려오면 현수막이 딱! 아, 감사해라. 왼쪽으로 갈 거예요.
독죽 저수지에 빠져나오는 임도길엔 알파리가 좀 많아서 망사 쓰고 지나왔다는 그런 얘기? 나오자마자 도로가 나오고 오른쪽 다리 건너가지고 비석이 나오지.
비석에서 오른쪽 가라는데 이쪽 가라는데 일로 간 사람 없겠지?
비석 나오면 오른쪽으로 코스를 조금 바꿨으니까 여기 코스도 좀 잘 보고 가야 된다는 거.
진짜야. 안수사 마을길 지나서 안수사 올라갈 때는 아무튼 느낌이 일본 만화에 나오는 무슨 거기 가는 사찰 가는 그런 느낌이랄까? 안수사, 안수사 가는 길 이라고 떡하니 적혀져 있네. 아, 대박. 여기 금줄로 바뀌었다. 줄이 흰색 줄이 아니고 금색 줄이다. 아주 고급지군.
내려가는 구간에 혹시나 낙엽으로 미끄러지실까봐 작업 중. 자, 안수사 다 올라왔다. 이렇게 안수사 올라온 다음에 내려가면 끝이다. 예. 너무 시원해. 최고. 자, 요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는 구간에 낙엽 많습니다. 뛰어 내려가실 때 낙엽 진짜 조심해주세요. 자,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안수사 지났고 내려가 볼까?
어떻게
여기에서도 밟아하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리로 갈 거예요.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무궁화 동산을 향해서 구구구 해볼까 해볼까 구구구 해볼까.
서울이 추우면 뭔지 알아?
서추?
서울 시립대.
아하! 지금 그런데 서울이 시립대. 오른쪽으로 가는 길 있어?
아, 원래 있어.
있어?
근데 힘들어.
힘내라.
이게 더 빨라.
이게 더 빨라.
힘들지도 않아, 어렵지도 않아.
태수 올라가. 힘들어 보이지만 그닥 힘들어 보이지 않으므로 이렇게 옆으로 길이 있지만 이 길이 훨씬 재밌다는 거. 와, 구경 한번 하고, 자, 이제 여기로 간다. 짠! 우리는 어디로 가나요? 관리사무소. 매표소 가면 저기 끄트머리 시작점 가는 거고, 우리는 관리사무소 오른쪽으로 갑니다. 설마 여기서 딴 데 가는 사람 없겠지? 관리소 갑니다. 다싸. 중간중간에 이런 흙도 있지만 자갈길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관리사무소로 내려오면 왼쪽으로 가십니다. 아, 여기 끝자락에 오시면 봉이 있고 여기를 건너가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끝자락 오셔서 봉 지나서 도로 건너가셔서 오른쪽 보이시죠? 저기 폭포 왼쪽 길로 들어가십니다. 저기 들어가시는 것까지는 괜찮고 들어가서 다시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지금은 폭포가 물이 떨어지지 않지만 이 길로 오셔서 폭포 구경하시고 이 길로 오셔서 이 예쁜 나무들 사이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 예쁜 나무들 사이로 꼭 올라가세요. 이런 길이 나와도 왼쪽 길, 아, 더 위로 가시는 건 아니겠지? 오늘 무궁화 축제가 있는 날이라고 해서 마침 무궁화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고생했어. 꽃길만 걸어.
22km 답사 끝! 모두 알바 없는 재미난 완주 트레일런 완주하세요.